여든한 살에도 안 잘리는 리춘이가 궁금하지? 삼촌이 알려준단 말이야. 어, 저 당근에 올리신 햄버거 팔렸나요?
예.
왜요?
예?
정은이 하레비 때부터 정은이 때까지 아나운서로 맡고 있는 리춘히 스물여덟 살부터 여든한 살인 지금까지 무려 오십삼 년을 해먹고 있단 말이야. 아니 근데 여기 여든한 살이 맞냐 말이야. 게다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어 이천이십이 년에도 노력영웅을 받으면서 전례 없는 이중 노력영웅 타이틀을 얻었단 말이야. 정은이가 젊고 예쁜 여자로 아나운서들을 갈아치울 때 기존 아나운서들과 같이 은퇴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중간중간 나오더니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일에 또 나왔단 말이야. 이러다 주애가 대빵되고 나서도 하는 거 아니냐 말이야. 정은이는 이천이십이 년에 리춘이한테 아파트 방도 하나 줬는데 여기서 보이는 리춘히 손녀를 우리 정은이가 좋아한다는 소문도 있단 말이야. 팔짱까지 끼고 아주 난리가 났단 말이야. 리춘이가 방송에서는 강렬한 이미지지만 탈북자들 말에 의하면은 그냥 손녀와 놀기 좋아하는 평범한 할머니라고 하는데 손녀가 정은이 관심까지 얻어냈다면은 할머니의 사랑이 폭발했을 것 같단 말이야. 리춘히 손녀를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생각났는데 예전에 언론에서 우리 정은이가 리설주 일편단심이기 때문에 기쁨조에 관심이 없다고 했었는데 아주 그냥 지나가던 늑대가 웃겼단 말이야. <laughs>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사실은 방송원 출신 탈북자 말에 따르면 삼십 년 전 리춘이가 노동당 간부와 불륜을 저질렀는데 요때 리춘히 남편이
나는 아내가 자랑스럽습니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한단 말이야. 리춘이가 불륜으로 날아가면은 집안 자체가 길거리로 나앉으니 그냥 참고 넘긴 것 같은데 역시 북한은 파면 팔수록 레전드란 말이야.
수령동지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남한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남한 봄.
아, 리춘희 씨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제목이 잘못되었다고 합니다. 남한 봄.